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일일 아침 묵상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달 십이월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을 리바이벌 본문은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입니다. 오늘은 그 시간 가운데, 그 가운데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을 따라 정해진 상속자들입니다. 아멘. 오늘하고 내일 읽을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초기에 쓴 서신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다른 서신들과 좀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용이 아주 직설적이라는 것입니다. 앞에 인사도 굉장히 짧고요. 뒤에 마무리하는 부분도 굉장히 짧습니다. 본론으로만, 아, 본론으로만 아주 직설적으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읽고 또 내일 사 장에서 육 장까지 읽으면 마치 야단 맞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향하여서 야단치고 있는 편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었지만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렇게 잘 기쁨으로 받아들였지만 그들이 변질되는 모습을 보면서 짧은 시간 만에 그들이 율법으로 돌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잘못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야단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야단치고 있는 느낌, 야단 맞는 느낌 받는 거 맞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갈라디아서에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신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읽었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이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교회에서 하고 있는 그런 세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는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이미 죽었고 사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죄인의 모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를 옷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고 종도 자유인도 없고 남자도 여자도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구분이 우리를 나누지 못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세상의 구분이 우리를 나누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구별이 없습니다. 종도 자유인도 없습니다. 남자도 여자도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가 되었으니까 자꾸만 다른 것 보여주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자꾸만 다른 것 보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르다고 하는 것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똑같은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있는 모습이 다르고 겉모습도 다르고 경험도 다르고 그 사람이 처한 상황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내가 있는 상황에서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엄연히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다릅니다. 종과 자유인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그러한 차이들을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만들어 놓은 그러한 차이, 그러한 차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안에서는 종과 주인이 함께 예배드리게 되는 것이고 함께 떡을 떼고 함께 찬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전히 종이지만, 여전히 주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될 수 있는 것. 여전히 남자이고 여자이지만 서로를 존중해 줄 수 있는, 서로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것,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러한 차이를 뛰어넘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만들어 놓은 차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차별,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공동체이고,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가져가야 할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교회는 그 몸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모습은 다르지만, 기능은 다르지만, 세상이 보여주고 있는 차별, 차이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다르지만 존중해주는, 다르지만 하나가 되어줄 수 있는, 다르지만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하나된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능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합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다른 모습이지만 세상 속에서는 차이가 존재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차이를 뛰어넘을 수 있는, 세상이 만들어 놓은 차이와 차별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한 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이천이십 년을 기도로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기도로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입니다. 지금 대림절 기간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간에 가장 적절한 인사가 마라나타라고 하는 인사인 것 같습니다. 마라나타라고 하는 표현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한 뜻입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님 오십시오. 마라나타라고 하는 주제는 요한계시록에도 등장하게 되는 주제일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인사했었던, 기대하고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을 보내면서 서로 서로에게 마라나타, 주님 곧 오십니다. 아멘, 주님 오십시오. 기대하는 마음으로 서로 서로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